손정원 목사입니다. 아, 이번 주간이 고난주간이죠. 종려주입니다. 여러분 큰 은혜 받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 저도 요새 너무너무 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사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 같이 은혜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삼십사 장에는요, 이 야곱의 집안이 말이죠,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큰 낭패를 당했습니다. 첫 번째 입구에서, 입구에서 기다렸던 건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데리고 들어와서 죽이려고 쳐들어왔지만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제 에서는 가고 이제 야곱이 세겜 땅에서 정착을 하고 살고 있는데, 예, 아 디나 딸 하나가 탁 밖에 나가서 말이죠, 아, 동네 사람하고 놀다가 그 족추장한테, 그 세겜한테 겁탈을 당함으로 해서 큰 어려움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자 그, 그 세겜과 말이죠, 그 아버지 하몰이 찾아와가지고, 자, 여기 당신네 우리 같이 화해하고 여기서 같이 살자, 그러면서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제안을 줬냐면요, 팔 절에 보면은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자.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에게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했다는 거예요. 이야, 여러분 큰일 난 거죠. 만약에 저희 집안에 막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정말 저는 막 돌아버리는 거죠. 야, 그때 야곱의 심령이 얼마나 혼란했을까? 어떻게 하면 좋겠나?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참 우리가 이 세상에 이런 낭비를 당할 때 어떻게 할까요? 그랬는데 다행히도 하몰이란 사람이, 하몰이란 사람이 와가지고는 좋은 제안을 하는 거예요. 최선의 제안을 해주는 것입니다. 응? 우리 아들 세겜이 당신 딸 디나를 좋아하니까 우리 결혼시켜주자. 결혼시키자. 이왕 이렇게 된 거 결혼시키자 하면서 좋은 제안을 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통혼하고 여기서 땅이 좋으니까 여기서 그냥 살아라. 이렇게 아주 좋은 제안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랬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최선의 제안입니다. 그리고 뭐 또 이게 상황이 막 끝장났어. 어쩔 수 없잖아. 야, 박성원이가 들어와. 박성원이 감사합니다. 아멘. 박성원이가 형제인가 자매지? 자, 어쩔 수 없지 않냐. 그래가지고 그 상황이 이러니까 최선책이 뭐냐. 이렇게 해가지고 뭐래요? 그 상황에 따라서 저 최선책을 따라가는 그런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요, 또 뿐만 아니라 또 그, 그 당사자가 세겜이 말이죠. 아주 좋은, 아주 최상의 호의를 베풉니다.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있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다 너희에게 다 주리라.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그랬습니다. 다 주겠다. 그냥 정말 최상의 예물 주겠다. 이렇게 어, 좋죠? 그런데 여기서 말이죠, 우리 알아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어쩔 수 없다고 한다 해서 그대로 그냥 상황에 따라서 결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 상황이 어떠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냐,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할 될지는 상황에 따라서 상황이 근거가 돼가지고 상황 때문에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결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이래서 어쩔 수 없고 저래서 어쩔 수 없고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고 제가 저렇게 해서 어쩔 수 없고 저 사람이 싫어하니까 어쩔 수 없고 비가 오니까 어쩔 수 없고 막 이렇게 어쩔 수 없다는 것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성원아, 박성원 허리가 아파서 어쩔 수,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신앙 못 지키는 거야. 신앙은 뭐냐면 그냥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비를 뚫고 교회를 가는 거예요. 허리가 아파도 그냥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니까. 상황이 눈이 온다, 비가 온다, 배가 고프다, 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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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뭐 하지 말라고 그랬다. 이렇게 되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이 세상 모든 누구의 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일본으로 생각하는 게 이게 신앙생활 아닙니까? 절대로 나는 하나님만 따라간다. 난 절대로 하나님 뜻대로만 산다. 이게 신앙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아이, 디나가 어쩔 수 없잖아. 아이, 그냥 결혼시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안 돼. 두 번째는요, 이 세계명과 그 최상의 호의를 줘서 엄청나게 막 그냥 막, 예? 어마어마한 혼수를 준다는 거예요. 예물과. 그거 얼마나 좋아요? 근데 혼수가 좋으냐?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 좋은 게 좋은 게 아니고 좋은 게 나쁜 거 있습니다. 나쁜 게 좋은 것도 있어요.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냐. 타협은요, 하나님 뜻 안에서 하는 것입니다. 타협은 하나님 뜻 안에서 하는 거예요. 아유, 지금 상황이 이런데요. 아, 그러니까 교회는 오는데 아홉 시 예배 드릴 것이냐, 열한 시 예배 드릴 것이냐, 이걸 얘기해야지. 안 간다는 걸로 타협은요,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요, 그건 단호하게 거절해야 되는 것입니다. 단호하게 거절하는 거예요. 나는 우리 집은 하나님과 여호와와 주님 말을 따라간다. 이렇게 해야 나가야죠. 이 세상에 있죠. 아, 요새 그 동성애 있잖아요. 동성애가, 우리 동성애 그 사람들 사랑해야 되죠. 섬겨줘야 됩니다. 따뜻하게 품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동성애는 죄가 아니다? 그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죄라고 얘기하지 마라. 여러분, 그건요, 그거는요, 진짜 인본주의야. 안 되는 것입니다. 낙태 괜찮다? 아, 엄마가 고생하지 않냐? 그 애부터 그 엄마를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애냐 엄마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셔야지. 예, 그렇지 않습니까? 요새 말이죠, 에이즈 환자 얘기 안 해요. 이 동성애 엄청 퍼지고 있는데 왜? 에이즈 환자가 무서우니까. 여러분, 에이즈 이게 그 병이에요. 그거 엄청난 동성애 병입니다. 그거 없애야죠. 근데도 어, 그 사람들이 그 싫어한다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사람 골병들게 하네 진짜. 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하나님의 뜻이 뭐냐. 혼전순결 해야죠. 혼전순결 해야지. 아, 그거 사람들 싫어한다. 청년들이 그거 어떻게 요새 그냥 뭐, 아, 아 싫어하는 게 문제가 하나님의 뜻이 뭐냐는 거야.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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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타협하지 않는다는 거야. 아닌 건 거절한다는 거야. 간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거죠. 하지만 혹시 혼전순결을 못한 사람들 품어줘야죠. 동성애 품어줘야죠. 하지만 낙태 품어줘야죠. 낙태한 사람도 많아. 하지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분명히 알고 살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여러분 있잖아요. 십일조 얘기하면 사람들이 싫어한다고 해서 십일조 얘기 알고 안 해도 괜찮다는 건 아니잖아요. 똑바로 얘기해야 되잖아. 지혜롭게. 그렇죠? 그렇습니다. 우리 세상에서 할 때 어쩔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 뜻이 알지만 이렇게 한다. 안 되는 거예요. 어우, 저 사람 너무 호의를 다해서 한다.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게 나쁜 거예요. 좋다라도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말씀대로만 살겠다. 이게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주간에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고생인지 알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 기도하고 딱 마음 붙잡고 주의 길을 가신 십자가 예수님 바라보면서 나는 오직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결정하는 주간, 고난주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God bless you.